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화요일 여자 영주입니다.
네.
예, 저는 또 오늘도 제가 제일 존경하는 김길선 선생님을 찾아서 또 이제 물어볼 것들 한 보따리 들고 또 왔습니다.
<laughs> 음,
이제 여러분들도 기대되는 물음이기도 하겠는데요. 자유의 땅 대한민국에 이제 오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이제 장르의 노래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럼, 음,
민요, 뭐 트로트, 뭐 발라드, 팝송, 뭐 랩, 하여튼 우리가 이제 북한에서 들어보지 못했던 수많은 장르의 이제 노래들이 있는데, 또 북한에는 도대체 몇 개, 손가락 꼽으면 몇 개 장르의 노래들이 있는지 또 그런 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어서 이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음. 아, 지구상에서 제일 폐쇄된 악질 체제인 북한 체제에서 사는 북한 주민들은 이 분야에서 제일 무식해. 무지하고 무식해.
그렇죠. 무지하고 무식할 수밖에 없죠. 그렇게 닫아버렸으니까.
북한의 김일성 적석 체제에 의해서 노래 부득부득 고급스럽게 장르라고 붙이면 외국 노래, 북한 노래. 크게는 그렇게 되고,
<laughs> 외국 노래, 북한 노래. 아유,
그 다음에 내부적으로 들어가면 민요, 기타 노래, 가곡 노래.
하고, 예.
그 다음에 행진곡, 무슨 노래란 장르가 나가 있던 아예 없어.
없죠, 뭐.
그러니까 북한의 모든 노래는 주제별로 보면 김일성 족속 충성 노래, 절대 다수야 찬양 노래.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전쟁을 추구하는 사회주의를 지키자, 목숨으로 지키자, 건설에 목숨을 다 바치자. 이게 두 번째 주제야.
맞아요.
세 번째는 생활상도 그 종사를 심어놔. 도시처녀 시집가요 뭐 이런 것들 있지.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 개개인의 감정이나 우리 개개인 안에서 일어나는 사랑이나 욕구나 추구나 이런 거는 절대로 못하게 되어 있잖아요.
이거 왜 이렇게 됐는가? 북한은 이 노래도 선율 하나 가사 하나도 혁명의 수단으로 딱 보기 때문에 그래. 김일성이 뭐라 그랬어? 늘 항일 무장투쟁 시기 우리 위 영역이 미치지 못하는 곳에서는 한편의 시, 한 곡의 노래가 비수가 돼서 적들을 무찌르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노래 이것도 혁명 수단으로 딱 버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문학예술도 혁명을 위해 복무할 때만이 존재 가치를 가진다 이거거든.
문화예술도.
그렇기 때문에 혁명과 관련이 없는 김일성 족속이 전 사회주의 체제와 관련이 없는 그것과 약간이라도 결을 달리하는 노래는 무작정 썩고 병든 외국 문물이라고 탐해버려. 인민들의 사상의식을 희박하게 하고 계급의식을 무디게 하고 나태하게 만들고 무원칙하게 만들고 이렇게 딱지를 딱 붙이거든.
제가 들었던 거는 뭐 김정일이랑 보면 이제 그 팝송이나 트로트 같은 것들을 많이 좋아했다고 그랬다는 속설을 제가 들은 적이 뭐 진짜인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지내는 보면서 왜 그 국민들한테는 그게 잣대가 다른지 그것도 되게 신기하거든요.
그 왜냐면 사람이 혁명적인 노래, 숭배적인 노래 이거 막 그게 완전 거의 하나의 사이비 종교단체 같은 노래만 거기서만 부르시는 강요하는 세뇌하는 틀기만 하면 나오잖아.
음,
김일성 족속도 그렇게 만들어 놨지만은 그거는 내 노예 집단의 의식 속에 잡생각이 들어갈까 봐.
음,
김일성 족속 노래보다 더 훌륭한 노래가 있구나. 이걸 알까 봐. 그래서 차단하지만은 자기네는 깨끗이 누리고 전체 북한 관련 부문 일꾼들부터 못 보게 못 듣게 해놓고 그 다음에 나서 한 번씩 말해. 어느 나라 노래에서 곡절이 어떻고 가사 내용이 좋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나오니? 동서고금의 모든 문학적 재부를 완벽하게 꿰뚫고 계시는 탁월한 문학예술의 영재 수령 족속이 이렇게 우리한테 가르침을 줬다.
음,
그걸 또 자기네 그 신격하는데 써먹어. 대한민국 노래에 대한 김일성 족속의 개념을 알자면 김일성 족속이 대남 사업에 지시해가지고 대남 방송에서 가사를 개작해서 부르는 노래를 보면 알거든.
음. 아, 그래요? 있어요?
사랑의 미로 같은 거.
아, 사랑의 미로. 예.
뭐 민주화 투쟁에 어깨 짚고 나가자는 식으로 가사를 다 개작하잖아.
아,
근데 그 노래를 또 북한 주민은 못 듣게 해.
우리는 전혀 들어본 적이 없죠.
자기네가 가사를 개작해놓고도.
예. 아,
그런데 그 분야에서 그 녹음 테이프 나오거든. 걔 저렇게 흘러나오는데 그 세계에서. 그런데 김정일이는 대한민국 노래를 무지 불렀지. 뭐 고용이하고 언지 연애할 때 저 시내 외곽에 나가서 차 안에 앉아서 노란 샤츠 입은 그 사나이 노란 그 노래 부르며 연애했다잖아.
음. 아, 노란 잣집은 사나이.
응. 그리고 그 술 파티 멤버 거기서도 정말 대한민국 노래 당신은 모르실 거야 뭐 이런 노래를 다 불렀다잖아.
거의 다 예. 술파테는 다 대한민국 노래 부르죠. 예.
그러니까 이 분야에선 진짜 할 말이 없는 게 북한은 음악 예술도 혁명의 무기, 혁명의 수단, 대중교양이 그 어떤 하나의 무기로 딱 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온 나라 김일성 족속 노래로 도배해버렸거든.
음, 맞아요.
근데 TV만 틀면 당을 따라 정말리 만말리 동지의 노래 15분짜리 나오잖아.
맞아요.
그러면 그때 되면 너무 지겨우니까 야 TV 좀 식히자 꺼라 그러고 나오거든. 그 다음엔 김정일 관련 노래는 광란 쪽으로 나왔어.
예.
용광 용광 김정일 한 노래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 요즘은 또 이제 김정은을 또 이제 미화하는 노래들이 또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김일성 김정일이가 그 온 가사 곡은 다 써잡았기 때문에 김정은의 노래 나오기는 좀 상대적으로 공간이 작을 거야.
쏟았어, 네.
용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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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일 있지?
요만한 유치원생들도 그렇게 부르게 만들어놨거든. 우리 동네에 할머니 한 분 계셨는데 소학교 애들 학교 갈 때 자 출발하면 영광 영광 김정일 부르면서 아파트로부터 출발하거든. 그러면 5, 6살, 7살 학교 전 아이가 따라해.
그렇죠.
근데 잘 안 들려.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부르나? 영감 영감 김정일 이렇게 부르거든.
<laughs> 영감. 예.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나이 많이 드셨거든. 김정일이가 누군지 재수 없겠다. 그 애들도 영감 영감하며 부르는 거 보니까 그러고 있더라.
아, 그렇구나.
이 녀석은 또 모든 주제를 잡아줘. 내 나라 제일로 좋아하는 뭐 어느 나라에 이런 가사가 있던데 해서 내 나라 제일로 좋아 나왔고, 소련 영화 곰과 방패에 나오는 그 주제곡이 참 좋습니다.
음,
노래가 내용이 어떻게 됐나? 조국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되는가? 2차 대전 때 나온 그 달리는 군용 바퀴 소리, 전우들과 어깨에 기대고 전선을 나가는 열차간에서 시작된다는 것.
음, 아,
조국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가? 늘 집에 걸려있던 아버지 낡은 군복에서부터 시작된다느니 노래 가사가 이렇게 돼 있거든.
음,
러시아 노래가 아, 철학이 깊다는 거야.
음.
그거를 우리는 왜 이런 노래 못 나오는가? 그래서 부랴 만든 게 보람찬 내 삶이 시작된 곳은 이런 노래가 나왔거든.
생각나죠?
나지 보람찬 내 삶이 시작된 것은 뭐 당의 요람이던가 이렇게 또 나오잖아.
음, 어머니 당이. 음.
이게 다 노래를 이렇게 다 실용 우상화로 왜곡 비틀어서 전체 북한 주민이 의무적으로 배우게 되는 김일성, 조국성, 칭송, 만수무강, 추고 노래, 그 다음에 추모 애도 노래 가사를 3절까지 외우는 자가 없어. 얼마나 그게 머리에 안 들어가면 <laughs> 얼마나 자기 삶과 관심이 관계가 없으면.
그럼요. 내 가까운 내 삶하고 희망 있는 노래가 아니니까.
응. 그렇지.
근데 우리가 그 속에서 그렇게 살았잖아요. 얼마나 불쌍해요.
그러니까 북한 노래 갖고 뭘 하자면 답이 안 나와.
음,
근데 북한 주민들 또 재미난 게 있다.
어떤 거요?
그렇게 잡혀갈 각오, 어디 들키면 안 된다는 그 살벌한 속에서도 대한민국 노래 언어가 통하고 선율이 맞는 거야.
맞아요. 네, 맞아요. 저도 이제 90년대 그때 이게 많이 들었던 게 이제 사실은 연변 노래인 줄 알았거든요.
응. 응. 그게 다 대한민국 노래야.
예, 근데 한국에 와서 보니까 다 한국 노래더라고요.
응.
그래서 아, 한국 노래가 중국을 건너서 왔구나. 근데 몰래 몰래 많이 불렀죠.
그렇게 중국 옆에 있으면서도 중국 노래는 또 죽어도 안 불러. 오히려 러시아 쪽의 문화권에 가깝지.
음.
할 말이 없네.
네, 북한에는 대한민국만큼 여러 장르의 노래들이 없다는 거, 예, 있는지도 모르고 살고 있다는 거, 예, 여기 또 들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힘이 나고 고맙고 감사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